지난 화에서 우리는 충격적인 사실과 마주했죠. 멜라니가 첫눈에 반한 스칼렛은 사실 극렬 여성 혐오자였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멜라니를 외면하지 않았으니 오빠인 찰스가 스칼렛을 아내로 데려왔지 뭔가요. 이제 합법적으로 들이댈, 아니, 친하게 지낼 좋은 건수가 생겼군요. 하지만 찰스는 2달 만에 홍역으로 죽어버렸습니다. 사망 통지서와 함께 칼 한 자루가 나오죠. 이것은 찰스의 기병용 군도로 영어로는 세이버라고 하는데요. 아주 중요한 아이템이니 눈여겨보기로 합니다. 스칼렛은 상복을 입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찰스가 죽어서가 아니라 상중이라 놀 수 없어서 슬픈 거죠. 가벼운 우울 증세를 보이던 스칼렛은 애틀랜타에서 편지 한 통을 받게 됩니다. 멜라니의 고모 피트패트 해밀턴이 애틀랜타의 자기 집으로 스칼렛을 초대한 거죠.
Atlanta.
애틀랜타는 오늘날 코카콜라와 CNN, 델타 항공의 본사가 위치한 국제적인 산업의 중심지입니다. 1996년에는 올림픽을 개최하기도 했죠. 하지만 당시에 애틀랜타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젊은 도시였어요. 원래 이 지역에는 여러 인디언 부족들이 살고 있었지만 백인들이 그들을 학살하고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이윽고 남부를 가로지르는 철도가 놓이고 그 교차점이 된 애틀랜타는 큰 도시로 성장하기 시작했죠. 스칼렛의 가족들은 이 활기찬 도시에서 딸의 기분이 좀 나아질까 싶어 스칼렛을 애틀랜타로 보내기로 합니다. 멜라니에게 다시 또 찬스가 찾아왔네요. 자, 여기서 잠깐 멜라니 해밀턴의 호구조사를 해보겠습니다. 멜라니는 어려서 부모님을 여의고 오빠와 함께 이 애틀란타의 친척집에서 자랐답니다. 아침에는 감자 한 알, 저녁에는 흑빵 하나씩 주면서 온종일 부려먹는 고모 밑에서 외로워도 슬퍼도 울지 않고 굳세고 씩씩하게 자랐을 것 같죠? 하지만 멜라니의 고모는 아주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멜라니의 집안은 다들 부자였답니다. 멜라니와 찰스는 유복한 환경에서 남부러울 것 없는 교육을 받으며 성장했죠.
고모 피티패트는 유치하고 지각이 없는, 그리고 나이가 제법 있는 미혼의 여성입니다. 결혼 생각은 원래부터 없었던 것 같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사교적이었던 피티는 애틀랜타의 여러 이웃들에게 귀여움을 받으면서 무척 잘 지내고 있었답니다. 멜라니의 삼촌인 헨리는 영화에서는 안 나오는 인물입니다. 영화에서는 분량 때문에 어중간한 조연들, 특히 남캐들이 여럿 커트당했죠. 헨리는 변호사로 피티와는 다르게 살짝 엉뚱한 구석이 있는 상식인이라네요. 피티패트와 헨리 남매는 사이가 무척 좋지 않습니다. 섬세한 성격의 헨리는 동생의 단순하면서 호들갑스러운 면을 못 참았고요. 피티는 오빠가 자신을 무시한다고 삐져 있거든요. 하지만 친지들과 이웃들은 이 남매 간의 분란을 오히려 재미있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주변에서 보기엔 완전히 애들 다툼이었거든요. 멜라니와 찰스를 실제로 양육한 사람은 피티의 흑인 노예인 피터였습니다. 피터는 슈퍼 집사 캐릭터로 살림, 육아, 운전기사, 심지어 아이들의 입시까지 맡고 있죠. 멜라니의 오빠 찰스는 영화에서는 무슨 똘추처럼 나오지만 소설에서는 수줍음이 많고 낭만적인 젊은이죠. 세상 물정을 모르고 어리숙하며 어리석은 죽음을 맞는다는 점은 같습니다. 그리고 스칼렛이 그를 몹시 싫어한다는 것도요. 해밀턴 가문은 조용하고 지적인 가풍이었고 양육자인 피터마저 깐깐하고 신중한 성격이었기에 멜라니 또한 조용하고 유순한 성품을 지니게 됐죠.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는 말이에요. 멜라니의 아버지는 이런 일가 친척들과는 상반되는 폭탄 같은 성격의 군인이었습니다. 유품으로 찰스에게 세이버를 남겼고요. 멜라니는 아버지를 전혀 연상하기 힘들 정도로 모범생이자 말 잘 듣는 소녀로 자랐고요. 집안에서 미리 정해두었던 사람과 결혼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이 해밀턴 집안이 자랑하던 그 교양의 알량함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근친혼. 해밀턴 가문은 윌크스네와 대를 이어 결혼해왔습니다.
하지만 애슐리는 멜라니와 성격과 관심사가 비슷하다며 서로 잘 어울리는 부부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여기서 관심사라고 하면은 일단 인문학이 있습니다. 멜라니는 문학소녀죠. 위대한 유산, 데이비드 코퍼필드를 쓴 당시의 인기 작가 찰스 디킨스를 좋아한다네요. 그런데 또 멜라니의 이런 인문학적인 취향은 스칼렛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스칼렛은 문학도 싫어하고 고전도 싫어하고 역사 역시 무지무지 싫어하거든요. 또 하나, 스칼렛은 정치도 싫어합니다. 좋아하는 건 있을까요? 이런 이런 취향까지 안 맞는다니. 멜라니의 사랑은 가면 갈수록 험난해 보입니다. 하지만 애틀란타에 찾아온 스칼렛은 웬일인지 멜라니네에 몇 달이고 몇 달이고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자기 고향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말이죠. 아니, 멜라니, 대체 어떻게 꼬신 거야? 비결이 뭘까요?